자, 이 떡볶이 좀 하려고 그러는데, 떡볶이 하는 이게 멸치 육수야. 멸치 육수를 미리 내놓고서 나는 쓰거든. 음. 그렇게 해가지고 찌개 할 때도 넣고 이제 이렇게 이런 거 할 때도 막 넣고 하는데, 육수를 넣은 게 훨씬 더 맛있어. 이렇게 떡볶이집 가보면 왜 육수로 이렇게 막 파뿌리, 막 멸치, 뭐 이런 무슨 껍데기, 북어머리 이런 거 넣고 육수를 많이 내거든.
음, 음, 음.
그렇게 해서 넣으면 음, 진짜 이게, 이게 육수 낸 게 지금 오백 밀리리터거든? 오백 밀리리터 먼저 넣고, 여기다가 고춧가루를 이렇게 고운 고춧가루야. 이게 믹서에다 새로 갈아가지고 하나 해, 했어.
색깔이 이렇게 예뻐? 음,
갈아가지고 고춧가루 이렇게 그 고추장 담는 것처럼 이렇게 고운 거를 하나, 둘, 셋. 너무 매워도 안 되니까 이따 이제 너무 안 매우면 좀 더 넣어도 되고. 음. 진간장 한 스푼, 고추장을 한 스푼만 넣어. 너무 많이 넣으면 텁텁한 게 안 좋아.
아,
고추장을 이렇게 한 스푼만 넣고. 음.
그냥 마트에서 파는 고추장?
그래도 되고 집에서 한 것도 되고.
음,
음. 미림 두 스푼만 넣어. 그리고 매실, 옛날 병 매실 하나, 둘, 셋. 물엿 하나, 둘, 셋, 넷, 다섯.
많이 들어가네.
음, 설탕을 좀 덜 넣으려고.
아,
음. 이, 이 음식, 이 떡볶이는 좀 달아야 좀 맛있어요. 그래서 설탕도 좀 넣어야 돼.
그,
음. 설탕. 설탕은 흰 걸 안 넣고 나는 원당을 잘 써. 하나, 둘.
음,
음, 거기다가 이제 더 추가하고 싶으면 뭐 유수가 같은 거 있거든?
음, 음, 음,
그 단맛을 더 내주는 거야. 그런 거를 그 한 꼬집 넣어주면 맛이 확 올라가지, 단맛이.
음.
너무 많이 넣으면 써서 안 돼, 유수가. 그래서 좀
육수를 먼저 이렇게 해놓고
끓이면서 이제 그거 이제 떡볶이도 넣고, 음, 재료들을 투하하지.
재료들을 넣는 거구나.
음. 여기다 우리 양배추도 좀 넣고, 표고가 있으니까 표고버섯도 좀 넣을 거야.
음, 음, 맞아.
음.
양배추 넣어야 맛있어.
음. 음. 양배추가 그렇게 빨리 안 익으니까 좀 미리 넣어볼래.
어, 바로 투하.
아까 저 육수 오백 밀리리터 넣었잖아.
어.
오백 밀리리터를 더 넣어. 왜냐면 이따가 먹다가 라면도 넣어야 되고 그래야 되니까 계란도 들고.
음.
자, 떡볶이 이게 오백 밀리리터예요. 오백 그램, 오백 밀리리터가 아니라 오백 그램. 이게 쌀떡볶이.
물에 불린 거야? 아니면은 그냥, 아, 그냥 씻어서 바로.
아니, 불리지 않고 씻어갖고 바로 넣는 거야. 음, 불리면 그 코같이 늘어져서 안 돼.
아,
음. 그래서 자, 어묵을 많이 넣으면 안 되니까 한,
해장?
아니, 기호에 따라서 본인들이 원하면 많이 넣고, 이렇게 보통 한 세 장이면 이것도 엄청 크네, 어묵이.
음.
세 장. 이렇게 한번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넣으면 보기도 좋고,
어, 엄청 빨갛네.
엄청 빨갛지. 이게 고춧가루, 고춧가루, 저 고추장 고춧가루를 넣어서 빨개. 그리고 떡볶이는 빨개야지.
어,
계란 삶아서 까는 거 좀 세 개, 다섯 개, 다섯 개를 이렇게 넣고, 여기에 좀 간이 안 들어갔잖아.
어,
그러니까는 소금을 아까 간장 한 스푼, 진간장 한 스푼, 고추장 한 스푼 들어갔잖아.
어,
그러니까 여기 굵은 소금이야.
어,
굵은 소금 지금 일단 이게 한 스푼 넣었어.
음,
일단 간을 봐서 이따 더 넣, 넣자.
음,
표고버섯, 음, 좀 세 개만 넣을까?
음, 음, 네 개 너무 많을 것 같아.
음, 많지? 음, 세 개만, 큰 거 세 개만, 음, 세 개만 쓸어서. 이게 또 영양분도 많고 식감도 좋고 향도 나고 해서 버섯도 너무 좋아. 뭐 일부러 꼭 넣으려고 할 것도 없이 집에 식재료가 있으면 넣고 없으면 안 넣어도 돼. 간단하게 해 먹어야 되니까. 파, 파, 파는 이렇게 어슷썰기 하는 게 좋아.
저기 길게 쓰는 거는 육개장이나 뭐, 응? 이런 거 할 때, 국이나 이런 거 할 때 이렇게 길게 썰어서 넣고, 이런 거 할 때는 그냥 파 한 개.
음, 음,
이건 이따 좀 끓을 콜라. 좀 넣고 수저로 간을 좀 찝찝 마셔. 자, 자, 아우 잘 끓고 있어. 떡 좀 봐. 불거불. 간 좀 한번 보고.
음,
아까 소금을 적게 넣어가지고. 이거는 음, 좀 싱거워. 여기다 다시다를 좀 한 스푼 넣든지 소금을 좀 넣든지.
음, 음.
다시다를 한 스푼 넣고요. 음, 티스푼으로 넣었으니까 좀 더 넣어.
그러면은 큰 스푼으로 하나?
음, 큰 스푼으로 하면 거기다 이제 파를, 음. 파를 이렇게 넣어줘요. 이따가 먹다가 국물이 이렇게 넉넉하니까 여기다 좀 라면 사리 좀 넣고 그러면 먹어봐.
음,
먹어봐. 어, 맛있겠다.
음, 음.
맛있지?
아, 맛있다. 어우, 칼칼하다.
찍어야 돼. 아까 그 소금, 그 다시다 넣고. 끝! 완성되었습니다.
네, 먹자.
음. 맛있게 해 드시고 구독 좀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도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또 놀러 오세요.
오.
네.